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세요. 영진이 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로 저그전이 잡혔네요. 킁킁킁. 이번에 좀 난이도를 또 낮춰서 선엔베 4배럭 한번 보여드릴게요. 김영진의 전매특허. <laughs> 아니, 이상한 채팅 치시면 <laughs> 강퇴하겠습니다. 채팅 빨리 지우세요. 이상한 채팅 강퇴합니다. 유튜브 형님들은 후원을 못합니다. 예, 제가 1000명이 안 되기 때문에 이상한 채팅 강퇴하겠습니다. 자, 기본 boosting 잘해주시고 제 유튜브에서 늘 얘기하는 이 1번 boosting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SC 계속 뽑아주고 천천히 C 계속 해줘야 돼요. 그리고 3번도 해주고 미네랄 40원대 40에서 48원대 앞마당에 서플지로 출발. 입구 꼭 막아야 되냐고 물어보는데 요즘 트렌드에서 막는 게 좋아요. 안 막고 하면은 사실 좀 선엔배하기 좀 부담스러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왜? Why? 왜 부담스럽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링쇼브에 담길 수가 있어서 약간 투배아카를 강제성으로 하는 느낌이 있긴 해요. 그래서 웬만하면 입구를 막고 하는 게 좋다. 그러면 영진님은 언제 입구를 안 막냐 물어볼 수 있는데, 저는 마린이 좀 밖으로 나올 때 안 해요. 한시 같은 경우는 barrack이 밖에 있어서 마린이 밖으로 나오거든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저는 한시에서 입막 안 할 때가 좀 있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냥 구드론에 갑자기 어이없게 끝나기 싫어가지고 항상 마린이 이렇게 안쪽으로 나오는 게 안전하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11barrack 해주고 12서치 기본이죠. 해주면서 overlord 오는 쪽 방향으로 정찰을 보내줍니다. 그쵸, 그쵸. 역시 그 샤오홍님이 제 중국 팬이신데 한국말 번역기 돌리셔가지고, 예, 되게 채팅을 잘 쳐주시네요. 좋아요. 자, 이러면서 정찰 가지고 전적 왜 이렇게 좋아? 你好,谢谢 이렇게 하면 일본은 뭐였지? こんにちは, 미국은 hello, 러시아는 러스데이 이렇게 일어난 느낌. 6개국어, 북한은 어서 오시라우, 약간 이런 6개국어 가능한 남자입니다. 정찰 뭐 없으면 바로 7시 정찰. 저 같은 경우는 앞마당이 없으면 바로 그냥 동시 서치 보내면서 바로 supply depots 딱 지어주고, overlord 안 보이고 오버가 역서치로 왔네요. 이렇게 하면 8barrack에 담기거든요. 아, 이럴 때 또 8barrack 딱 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일단 마린 계속 뽑아볼게요. 이거 언덕 못 올라가거든요. 잠깐만, 일로 갈라나? 된가요? 일단 최대한 이 밑으로 못 가게 밑으로 가서 때리고. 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12앞. 이거 슈퍼 센스 보여드릴게요. 마린 뽑고 바로 barrack 들어 붙어. 그리고 two hatchery인지 봐요. 그리고 바로 가스 two hatch죠 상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제발 제발. 야, lair가 3분 5초가 됐는데도 안 올라가네요. 뭐죠? Lair가 안 올라갔어요. 잠깐만요. 이러면은 3 hatchery일 수 있거든요. 3 hatchery 아니면, 아, lair 올라갔네. 좀 느리네요. 이러면 선발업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안전하게 엠베 짓고 딱딱. 상대 꼬였죠. 자, 이러면서 항상 SCV 한 마리 뽑고 마린 하나 뽑고 돈 남으면 엠베, 또 SC marine 하나 뽑고 돈 남으면 아카데미. 근데 아카데미는 웬만하면은 손 안 대면 이제 shift 찍고 우클릭 shift 미네랄 해도 돼요. 우클릭 shift 미네랄. 3분 40초에는 아카데미가 올라가야 돼요. 이러고 앞마당 일꾼 5마리 보내줍니다. 가스 100이 넘으면 바로 2마리 공업 찍어주시고 일꾼 먼저 찍고 barrack도 마린 생산. 입구 좀 좁혀주면 좋겠죠. 이런 식으로 좁혀주고 마린 또 생산. 이렇게 하면서 계속 생산해주고 항상 저그전은 30 엠베, 아니 30 서플, 30대 서플 딱 지어주고 또 마린 뽑고 SCV 한 마리, SCV 한 마리, 마린 계속 무한 생산 반복하시면 돼요. 여기서 손이 난 좀 빠른 편이다 이러면 약간 와리가리 와리, 바로 됐네. 오케이, 천천히 나갈 필요 없어요. 이러고 아카데미 완성되면 stim up 찍어주고 메딕 찍고 barracks 하나씩. 상대 좀 공격적이네요. 이거는 맵에 따라서 barrack 위치가 좀 다르긴 합니다. 이래서 서플 계속 지어주고 메딕 찍으면서 하나씩 barrack 하나씩 하나씩 늘려줍니다.
준비됐습니다.
4, 5, 6.
어디가 아프세요?
좀 부대이정이 4번, 5번, 6번, 7번, 얘 7번, 그리고 8번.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저 8번은 엠베로 해요. 0번, 9번, 또 서플 하나. 메딕은 3메딕까지 찍어줍니다. 안전하게. 또 한번 와리가리.
준비됐습니다.
와리. 오, 반응 빨라요. 와리. 가리. 와리. 가리. 괜히 나가지 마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선엠베는 그냥 일단 사업 찍고, 선엠베 같은 경우는 그냥 안전하게 인구수 60까지 뚫으세요. 44, 52, 60. 스캔.
부속 건물 부속 건물 완성.
뮤탈, 드론 9마리. 드론 다 찼죠? 이러면은 쇼부 아니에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이러면 압박하면 나가봅니다.
알겠습니다.
sunken 박으라고 그냥 나가는 거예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그죠? 본진에 3 hatchery가 없기 때문에 박삼이거든요.
어디가 아프세요? 가고 있어요.
나가면서 SCV 한 마리 이렇게 shift로 찍어서 몰몰 체크.
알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마린 찍어주시고 터렛 5분 40초 때부터 하나씩 지어주면 돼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그리고 앞마당에는 안전하게 벙커.
어디가 아프세요?
움직임 싸움 잘 거네요, 이 친구. 오, 벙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그리고 마린은 항상 사업 되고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 짤당하니까 살짝 치워놓고
어디가 아프세요?
마린 한 부대 부대 지정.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본진에 two turret, 여기 two turret, 앞마당도 two turret. 앞마당을 좀 늦게 지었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이 화면만 보면 되게 점사컨 뭉치고 점사컨
업그레이드 완료.
메딕 하나 또 찍어주고 마린 한번. 지금은 뮤탈이 좀 많이 싸우기 때문에 할 필요 없고 서플 또 지어주고 가스 3마리.
호출하신 분,
7분 6분 40초에 팩토리 올려주는 게 좋긴 해요.
어디가 아프세요?
6분 40초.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방업 찍고 사업과 방업 공업이 됐기 때문에 압박 나갑니다. 이것만 봅니다. 이것만.
준비됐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아래 다 잡았죠?
어디가 아프세요?
뭐야? Sunken 없으면 달리세요. 또 지어주고, 잠깐만, 뮤타 일로 오거든요.
호출하신 분,
stim 쓰고 점사. 무리하지 말고 또 똘똘 뭉쳐주고, 아이고 점사.
어디가 아프세요? 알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똘똘 뭉쳐주고 오면 점사.
어디가 아프세요?
다시 한번 stim 쓰고 기다렸다가 안 오네. 일단 몰몰 체크해주고 그래서 서플 또 지어주고. 지금은 터렛을 지을 필요가 없는 이유가 뭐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대 앞마당에 sunken이 2개밖에 없죠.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Sunken이 3개까지 뚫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항상 압박은 한 부대 반으로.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멀티가 없네요? 이러면 몰래 멀티 체크해야 되거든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이런데. 이러면서 팩토리 완성되기 전에 또 stim
Supply depot가
어디가 아프세요?
쓰고 점사 가스 올려주고.
가고 있어요.
마린이 이렇게 한 부대 반 정도 되면 나가는 게 좋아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멀티가 없네요?
어디가 아프세요?
뭔가요 이거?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이고 드론 뭔가요? 아이고 아이고 하면서 barracks factory 언덕으로 밝혀주고 서플 짓고 또 압박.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자, 이렇게 하면서 압박 나갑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는 본진 스캔 테크가 없네요.
호출하신 분,
Sunken 2개죠. 이러면 압박 나가는 거예요.
어디가 아프세요?
Stim 써서 또 점사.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또 한번 뭉쳤다가 체력 차면은 다시 달려와서 점사. 컨싸움이거든요 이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하고 돈 남으면 barracks 하나 더 늘려주고 이렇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대가 3멀티가 없는데 몰멀인가요? 어딜 먹었어? 이러면 올인이기 때문에 내가 나갈 필요가 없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랠리 바꿔주고 천천히 서플 또 지어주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저그가 8분 10초에 공업이 되거든요.
준비됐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이 타이밍을 조심해야 돼요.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갑니다.
마린 짤. 근데 만약 1.4가 안 되면 제가 점사로 보여드릴게요. 아니 점사 아니라 어택 당을 보여드릴게요. 그냥 이런 언덕에서 걸치면 안 돼요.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빼주고 마린 메딕 이렇게 모아주고 천천히 터렛 더 막을 필요 없죠.
호출하신 분,
이러면서 또 스캔. 히든이 어디서 지는 거지? 멀티가 있는데?
호출하신 분,
히든이 없는데 뭐야 이거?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여기 먹었나? 자, 천천히. 그래서 2엠베 지어주고 서플 짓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닌데?
호출하신 분, 상태와
부속 건물 완성.
아, 여길 먹었네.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지금 여기 미네랄 멀티거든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뮤컨 좋아요. 점사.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똘똘 뭉치고 가만히. 이러고 vessel 두 마리 찍고, 상대가 hive가 없어요. Vessel tech를 탔는데 hive가 없다는 건 올인이라서 벙커 이렇게 지어도 돼요. 이런 식으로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업글 눌러주고
어디가 아프세요?
뭐 짤 stim 써서 땅어택 01업 됐죠? 아, 점사하는 게 습관됐네. 이러고 또 공업 찍고 천천히 이어서 일꾼 찍으면서 vessel 나올 때쯤에 멀티 먹어주고 천천히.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뭐야 이건. 정면에 marine 하나 갖다 놓으세요. 그냥 시야용으로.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Marine 또 찍어주시고 공방업 엠베 이런 식으로 하고 command 데컨 박아주고, command 박을 때는 이런 식으로 벙커 하나 짓고 marine 이렇게 4마리 보내주면 좋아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철도 좀 짓고. Hive 있나요? Hive 이제 가네요. 오케이. 그리고 이렇게 멀티마다 marine 이렇게 하나씩 뿌려주면 좋고, 센터에 시야도 밝혀놓으면 좋아요. 뽑아주고 부대지형 다시 갈무리 1번 3번 4번 1 3 4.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그리고 vessel 2마리 동시에 찍는 게 좋아요. 450이거든요. 탕탕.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Marine 왜 이렇게 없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이러고 벙커 하나 지어주고 서플 또 지어주고 업글 확인하고 탕탕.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뭔가요 이건?
아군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흥분하지 마세요. 자, 당황하지 마세요. 이레디 갈겨주고 천천히 marine 뽑아주고. 저는 4vessel 찍으면 바로 배틀 갑니다. 왜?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차피 vessel 많으면 컨 안 되거든요. 그냥 4vessel 찍으면 배틀 가세요. 일꾼 찍어주고 한 부대 보내주고 뮤탈 있으니까 터렛 하나 지어주고. 자, 이런 거는 stim 쓰세요. 펼쳐져 있으면 그냥 attack 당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근데 저 같은 경우 이렇게 한번 피해줍니다. 못 피했네요. 이런 상황 나올 수 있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이러면서 부대정 갈무리 해주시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starting에
부속 건물 완성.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펼쳐주시고, 아, 물음표 치지 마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뮤탈이 좀 살아있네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이러고 삼성큰 이거 좀 들어가는 거 좀 빡세거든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또 일단은 4vessel 맞추세요. 이렇게 4vessel 맞추고 바로 배틀 2마리를 찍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그리고 나도 가스 멀티를 먹어야 되기 때문에 바로 또 하나 보내주고, 스캔 항상 0번, 9번, 8번 달아야 돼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스캔 달아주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이런 거 뚫는 법 보여드릴게요. 일단 추가 병력 보내세요. 그리고 defiler가 없기 때문에 다 defensive가 중요하거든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즉시 가겠습니다.
그냥 attack 당을 해도 되는데 뭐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왜 자꾸 오노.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이거는 대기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뮤탈 다 죽나요?
부속 건물 완성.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일단 이렇게 마린 일자로 펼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일단은 하고 barracks 7개까지 딱 늘려주고 배틀 야마톰 눌러주고 멀티도 펴주고 서플 짓고 업글 확인하고 업글 기다리고 가도 되는데 지금 디파 나오기 전이니까 lurker 있거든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Defensive 뿌려줍니다. Stim 씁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얘네 먼저 달립니다. 그리고 어택 땅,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땅 어택 이런 식으로 쭉 빼줍니다.
제가 갑니다.
이렇게 축성 피해주고 땅 이런 식으로 하면 좋다. 또 파이어뱃도 섞어서 뽑아주고 정면에 좀 시야가 없거든요. 정면 시야 항상 따주고 센터 시야 따주고 멀티 따주고 멀티 따주고 멀티 따주고 멀티 따주고 센터 시야 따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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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또 돈 남으면 두 마리씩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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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글 또 눌러주시고 3번째 멀티 좀 돌려주고 팩토리는 뭐 날려주고
어디가 아프세요?
다시 돌아오고 배틀 두 마리 나왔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히드라 럴커인가요? 히드라 럴커면 배틀이 안 좋거든요. 히드라 럴커면 바로 탱크를 뽑아야 된다. 내릴 곳이 좀 마땅치 않네. 이런 식으로 탱크를 뽑아줘야 됩니다. 배틀은 앞마당 들어서 미네랄 견제해주고 이제부터는 defensive만 뭐야 irradi만 써주면서 견제해주면 돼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근데 마린에 빠베 이렇게 섞어주고 마린 또 두 마리씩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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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딕 또 따닥 두 마리 딱. 돈 남으면 barracks 한 9개까지 늘려도 돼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멀티 잘 돌아가죠. 시야 제거해주고 배틀 먹고 하고 여기도 벙커 짓고 마린 뭐 빠비시에 섞어서 보내도 되고 이러고 스타팅에도 이제 command 지어주고.
제 관심을 끄셨군요.
자,
준비됐습니다.
이거 그냥 hold 박아놓으면 사거리 길거든요. hold 박아놓으면 돼요. 이렇게 괜찮습니다. 이렇게 해도 돼요. 이러고 메인 병력 나가고 센터 시야 밝혀놓고 하고 또 마린 따다다다 뽑아주고 지금은 vessel 뽑으세요. 히드라 lurker 상대로는 배틀이 별로기 때문에 안 좋고 armory 지어서 탱크 공업까지.
준비됐습니다.
울트라면 계속 vessel인데 그게 아니라서 별로고. 자, 어이구 멀티 있었네요. 어머 많이 들어갔네. 자, 이레디로 lurker 계속 깎아줍니다. 예. 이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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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레디. Vessel mana up 눌러주고 디파트. 아이고 피나무라. 어이구야 괜찮습니다. 이러고 무리하지 말고 일단 이 4가스를 깨러 가야겠죠. 일단은 4가스. 이러고 dropship도 한번 뽑아줍니다. 탱크 뽑아주고 뭐야 못 지나가? 또 마린 또 뽑아주고 정면 병력 갖다 놓고 아이고, 뚝배기 여기는 좀 뚫기 빡세요. 여기 입구가 좁기도 하고 이게 있어서 잠깐만 바로 이레디.
제 관심을 끄셨군요.
여기 이런 또 센스 스콜스나 spore crawler 없으면 또 이거 지우개. 또 medic 하나 많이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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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닥. 그 탱크 뽑아주시고 모드업 탱크 또 찍고 이렇게
네.
지우개로 싹 다 지워주고 안 맞게 사거리 더 hold. 배틀이 더 길거든요. 이러고 멀티에 또 드론 보내주고 SC 보내주고 일꾼 좀 찍고
준비됐습니다.
확 불질러 버릴까요?
언덕이 뭐 있나요? 없네요.
제 관심을
가고 병력
상태와
끄셨군요.
dropship 태워주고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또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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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딱딱딱딱. 안 지나가지나요? GG. 이러면서 탱크 계속 모아주면 됩니다. 다 길막 됐네. 좀 좁네요. 여기다 지어야겠다, factory를. Starport 또 띄워주고. 둘 데가 없는데? 없죠? 그냥 업글 되면 이거 올리자. 배틀 안 뽑는데. 이렇게 하면서 dropship도 하고 스캔 써보고 scourge 없으니까 딱 딱 날리고 메인 병력 돌아오고 marine 하나 두고 나오고 marine 또 잔챙이 되게 센터 이렇게 던져놓고 vessel irradi 갈무리 해주고 가스 올리고 딱딱 그래서 엠베업 다 되면은 띄워주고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준비됐습니다.
엘리 바꿔주고 치워버려. 공업 찍고 뭐 배틀 공업도 찍고 이런 식으로 탱크를 모아주면서 siege mode 하면 된다. GG. 딱 이렇게 해주면 쉽죠잉.